이십육 년에는 그래도 어, 운이 좋은 편에 조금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물이 조금 좋아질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와요. 토끼띠답게 조금 신중하게 하고.
지난 영상에는 이제 범띠 분들 해주셨는데 이제 이어서 바로 연결되는 게 토끼띠 분들이죠, 그렇죠?
네. 네, 네, 그쵸.
네, 그 토끼띠 분들도 좋은 말씀과 좀 다양한 정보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이천이십육 년 이제 토끼띠 분들 운세를 이제 또 간-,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려보면, 어, 이십육 년에는 그래도, 어, 운이 좋은 편에 조금 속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토끼띠답게 조금 신중하게 하고 이제 타이밍만 잘 보고 정신만 잘 차리면은 기회도 좀 올 수 있고 그래도 성과도 괜찮게 날 수 있는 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통은 이제 뭐 사람을 여럿을 만나서 뭐 이렇게 교류를 하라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드리겠지만 토끼띠는 요번에 반대야. 사람을 되려 조금 가려서 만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. 이제 판단을 잘해서 만나라는 거예요. 이제 막 너무 여러 사람 만나고 이러면 너무 피곤해지고 막 되려 꼬여버려. 그러니까 조금 안 만날 사람은 굳이 조금 피해도 되고 그러는 게 되려 좋은 해가 될 수 있어요. 토끼띠 분들은 이제 재물이 조금 좋아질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와요. 예를 들어 사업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새로운 사업이든 동업이든 사실은 조금 좋은 기회가 될 수는 있어요. 근데 신중은 하셔야지. 되게 좀 그런 운이 좀 많이 트여 있다라는 거지, 뭐 토끼띠 분들은 다 해서 잘 된다는 의미는 아니니까 이제 조금 신중하게 뭐 하셔야 되고, 중요한 일이든지 뭐 해결할 것이 있다든지 신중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내년 이제 설 전후라든지 그때부터 해서 한 사월 그 안에 끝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 끝내시란 얘기예요. 그래야 이제 그걸로 인해서 변화될 건 변화되고 새 운이 바뀌고 하면서 내년이 좋다고 그래도 얘기, 얘기를 드렸잖아.
네.
요게 조금 돌아가기 시작하지 이거를 계속 끌고 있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초반에 설 전후로 시작해서 사월까지 그 안에 끝내시라는 거. 그건 조금 명심하시고, 그거 끝내고 나서 초여름 정도에는 이사나 변동 이런 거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운이 이제 돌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때 변화 주고 이동하고 이런 거는 도는 운을 조금 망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판단을 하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싱글 같은 분들은 조금 감정이 빨라질 수 있어. 누구를 만났을 때 어, 마음이 확 가는 거야. 어, 조금 그럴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깊은 인연이 되려고 하면은 원래 보면 이제 외형적으로 따지고 뭐 잘 사나 직업은 뭐나 이런 것 저런 거 다 따지잖아요. 근데 그런 거보다는 이 사람이 좀 성실한가, 요거를 먼저 이번에 따지는 게 맞아요. 그런 인연이 어, 깊게 갈 수 있고 제대로 된 인연이라는 거, 어, 그거를 좀 신중하게 어, 따지고 만남을 가지면 그런 분들이 인연이 좀 깊게 간다는 거. 그걸 좀 먼저 알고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, 부부 같은 경우는 조금 서운한 거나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쌓아놓고 참고 살지 말고 조금 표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. 괜히 싸울까봐 막 담아두고 뭐하고 이게 더 문제가 되니까 표현을 조금 할 줄 알고, 어, 조금 그런 것도 필요하고 상대방을 좀 도닥여줘야 돼. 그렇지 못하다가 이게 싸움으로 번져버리면 분명히 상처되는 말이 나든 그게 본인의 상처로 돌아와, 내가 볼 때는. 그래서 그게 좀 마음이 많이 아플 수 있으니까 차라리 조금 부드럽게 하더라도 표현을 해서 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, 참지 않으셨으면 그게 더 상처로 된다는 거, 어, 이런 부분은 좀 아셔야 될 것 같고, 건강 같은 경우는 간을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. 간 조심하셔야 되고 잠을 좀 충분히 자줘야 돼요. 그래야지 뭐가 좀 돌아가지, 잠 못 자고 피곤하고 이러면 내년에는 그게 되게 취약점이 될 것 같아요. 뭐 누구나 그렇겠지만 특 토끼띠는 내년에는 그런 게 조금 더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, 말씀드린 대로 토끼띠는 신중히 판단만 잘하고 그렇게 하면은 크게 문제는 많이 없다고 봐요. 그래도 되게. 근데 이제 이제 사람하고 이제 대화를 할 때나 이제 사람하고 저거 할 때는 막 말을 많이 해갖고 막 이렇게 하려 그러면 되려 이게 더 꼬여버려요. 그러니까 말했듯이 아까 사람을 조금 가려서 만나는 것도 내년에는 조금 나쁘지 않고요. 말을 막 많이 하는 것보다는 꼭 말을 안 해도 사람이 눈빛이라든지 말하면서 이렇게 내가 너한테 공감을 많이 하고 있다, 뭐 또는 어 내가 너를 많이 배려하고 이해하고 있다, 이런 게 통할 때가 있잖아요. 사람끼리 우리가.
그렇죠, 있죠.
어, 이런 식의 느낌을 주는 게 더 상대방한테 좋은 감정을 더 줄 수 있고, 예를 들어서 뭐 좋은 계약을 해야 되든 뭐 저 사람한테 내가 어, 마음을 느끼게끔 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그게 크게 돌아올 수 있거든요. 토끼띠 운세 이렇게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잘 활용하셔서 이십육 년에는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랄게요. 음.
네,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네.